발렌티온 마지막 날 영상 시작.
발렌티온 마지막 날, 오늘도 재미로 하는 더빙 타임.
당신부터 시작.
예. 아스트리드 발렌티온데이에 하트를 담아 빠빠빠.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의 전도사 아스트리드. 그리다니아에는 지금 발렌티온데이가 열리고 있답니다. 발렌티온데이는 사랑을 전하는 축제를 말해요. 축제 기간 중에는 저희 사랑의 전도사가 여러분의 사랑을 전력을 다해서 응원해드려요. 응? 모험가님 아니세요? 또 만나서 반가워요. 그래요. 모험가님이시라면 갑작스럽게 죄송하지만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저와 같은 전도사인 에밀리에 씨가 뭘 하는지 보고 와주셨으면 해요. 그녀는 이번 축제의 분위기를 띄울 비책을 제안하고는 그 연습을 하겠다며 나간 뒤로 아직 안 돌아오고 있어요. 저는 주재자라 자리를 비울 수 없고 다른 전도사들도 각자 맡은 자리가 있어서 일손이 부족해요. 괜찮으실까요?
그래.
감사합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그녀는 공예품점 페니르 근처의 나무 그늘에서 몰래 연습하겠다고 했어요. 그럼 잘 부탁드려요. 가자.
에테를 타는 게 낫겠지?
에테 다른 게 더 빠르지 않았어? 에밀리 찾기. 에테가 더 빨랐었어.
음,
저는 가볼게요.
냠 들어가세요.
괜히 하시는데 방해될까 봐.
아니 뭐 구경하시는 건 상관없어요. 많이들 구경하셔서.
아, 마이크 쓰는 게 좀 자유롭지 않잖아요?
아니요, 그냥 막 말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대신 영상에 <laughs> 들어가는 분.
그냥 들어간다. 음성이 영상에 들어갈 거다. 그냥 이렇게 그것만 한 거라 대화하는 건 상관은 없어.
아,
말을 걸어도 상관은 없어.
아, 그래요?
왜냐면 많이들 말 거세요, 그냥. 그냥 들어가는 거에 괜찮다 동의하에 찍는 거라서. 오케이?
아, 그런 느낌.
예.
아.
좋아. 손의 각도를 조금만 바꾸면 더 괜찮을 것 같아. 으, 깜짝이야. 아, 모험가님, 오랜만이네. 응? 아스트 양 대신에 뭘 하는지 보러 온 거야? 고마워. 대체 무슨 연습을 하고 있었냐고? <laughs> 그건 말이야. 조금 뒤에 보여줄 테니까 미케토 야외 음악당으로 꼭 보러 와.
모에 모에 큐, 모에 모에 큐.
<laughs> 꼭 얻어야 해.
꼭 얻어야 돼. 모에 모에 큐.
왜 모에모에킹이에요?
이 모션 보면 알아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받으면.
오케이.
에밀리에.
어이, 잠깐만, 눌러버렸어.
에?
안 돼! 기다려봐.
에밀리에. 모험가님 와줘서 고마워! 라고 했습니다. 엥?
다시 나왔는데?
그래?
모험가님, 와줘서 고마워. 가자.
아스트리드.
모험가님, 에밀리 씨가 무사히 돌아왔어요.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에밀리 씨가 비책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모험가님도 꼭 연습의 성과를 지켜봐 주세요.
뿅.
뿅.
굉장히 귀여워요. 그게 연습했던 하트 포즈군요.
응. 그리다니아 사람들은 감정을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아서 상대에게 마음을 전하려고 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 아예 포기해버리는 사람도 있을 정도야. 하지만 마음을 전하는 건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번 발렌티온 데이를 계기로 용기 내어 마음을 전하자고 얘기하고 싶어. 그래서 말이야, 애정을 나타내는 이 하트 포즈를 생각했어. 이걸 보고 모두가 서로서로 마음을 전할 수 있게 된다면 정말 멋지겠지? 짠!
뿅. 모에 모에 큐.
이래서 모에모에킹이구나.
예. 저 포즈 꼭 가져야 해.
멋진 비책을 완성했군요. 그 포즈가 있다면 마음을 전할 용기도 생길 것 같아요. 에밀리 씨, 그 하트 포즈를 이용해서 사랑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응원하고 와주세요.
맡겨만 줘. 괜찮다면 모험가님도 도와줄 수 있을까? 늘 여러 사람들을 도와주고 다니는 모험가님이라면 분명 모두의 마음을 잘 이끌어줄 거라고 생각해.
같이 가자. 같이 가요.
그럼 내가 포즈를 가르쳐줄 테니까 스테이지 한가운데로 와.
그렇게 모에모에 큐 토큰을 받게 되고.
많은 일이 있었음. <laughs>
모에 모에 큐.
뭐해 큐. 영혼이 없다. 역시 모험가님! 이렇게 짧은 시간에 팔의 각도까지 완벽하게 익혔어.
이제 두 사람이 사람들을 응원하러 가면 되는데 한 명 정도 더 있으면 좋겠단 말이죠.
이것도 내가 해야 되나?
내가 있었던 것 같아.
그랬던 것 같아.
응.
그치.
그럼 내가 도와줄까?
오,
리제트 양?
안녕.
모험가님, 오랜만. 아스트리드를 도와줘서 고마워요. 리제트 양, 이번 축제 때는 오르트팡 씨와의 데이트 안 해도 괜찮나요? 아잉, 아스트 양도 참. 사촌동생인 너에게 주재자 자리를 물려주긴 했지만 나도 아직까지 현역 사랑의 전도사라고. 그리고 말이지, 발렌티온가의 사람으로서 중요한 축제를 좌지우지할 사태라면 넘어갈 수 없지. 인력이 부족하면 전 주재자인 내가 도와주겠다 이거야.
하지만 끝나면 오르트팡스 씨와 데이트하기로 약속한 거죠?
너? 말하지 마! <laughs> 그렇다면 정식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아, 목소리 힘들다.
나 참. 자자, 가자고. 에밀리에 조금 전 그 포즈는 걸어가면서 가르쳐줘.
팔의 각도는 45도. 그럼 세 군데로 흩어지자. 나와 리제트 양은 신시가지를 담당할 테니까 모험가님은 구시가지를 부탁해. 사랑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그 포즈를 보여주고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줘. 그럼 이따 봐. 발의 각도는 45도.
그럼 <clears throat> 그 그럼 구시가지에 어디를 담당하실지 자세한 장소를 다시 말씀드릴게요. 준비가 끝나면 저한테 다시 한번 말을 걸어주세요.
하트 포즈.
하트 포즈. 획득.
야따지.
하트 포즈 어디 있는 거야?
귀여워. 다시 갈까?
그래. 아스트리드.
그럼 시작할까요? 구시가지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을 듯한 장소를 지도에 표시해 놓았어요. 거기 가면 사랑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이 한두 명쯤은 있을 거예요.
잠깐만. 한두 명씩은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조금 전에 배운 하트 포즈를 보여주고 자신의 마음을 확실히 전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하트 포즈가 간다.
하트 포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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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도착. 이 아가씨는 내가 있었던 것 같아, 그지?
음. 나 아까부터 계속 고민하고 있어. 아니, 식재료가 아니라 저 멋진 주인에게 어떻게 말을 걸면 좋을지. 하트 포즈.
포즈로 돋아줘라. 아, 감정 표현. 하트 포즈. 날리기.
어머, 귀여운 포즈네. 그런데 갑자기 뭐야?
좀 무서워지지 않아?
아, 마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단 건 알고 있지만, 어? 그럼 하트 모양 틀에 맞는 식재료가 뭐가 있을지 주인에게 한번 물어볼까? 사실은 계속 여기 주인에게 관심이 있어서 말을 걸 계기를 찾고 있었거든. 발렌티온 데이이기도 하니까 이 주제로 할 얘기가 많을 거야. 아, 그런데 발렌티온 데이에는 어째서 항상 하트가 빠지지 않을까? 주인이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지? 끝나는 것도?
맞아. 응? 끝나는 거? 똑같지 않아?
아니, 아니야. 똑같네.
그러니까.
뚜루뚜.
음, 뿌뿌뿌뿌.
침울한 시민.
지물한 시민. 보자. 아, 여자친구가 화나서 집에 가버렸어. 모처럼 데이트였는데.
연인끼리 싸운 모양이다.
뭐해, 뭐해, 뀨. 사랑의 힘으로 해결하세요.
그 포즈는 대체 뭐야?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마음을 확실히 전하라고? 그렇구나. 가슴에 손을 대고 심장이 있는 곳을 가리키는 형태. 나에게 성의를 보여라 말하는 거지? 내 말이 맞아. 일단은 지각한 걸 성심성의껏 사과해야지. 그리고 사실은 선물을 고르느라 늦었다는 걸 진심을 담아 제대로 얘기해야겠어. 그래, 아직 희망은 있어. 모처럼 발렌티온 데이니까 용기를 내볼게. 고마워.
그 뜻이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여튼 잘 됐네.
여튼 잘 됐네.
완고한 귀국부대원.
개국부대원.
어, 뭐야? 용건이 있다면 짧게 말해. 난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 내 식사에... 아니, 그런데 어떻게...
하트 뿅.
응, 너 그 수상한 움직임은 대체 뭐야? 마음을 확실히 전하라고? 너 지금 창술사에게 중요한 용기가 나한테는 부족하다고 말하고 싶은 거냐? 아, 그래. 난 그를 식사에 초대할 용기가 없었어. 하지만 진심으로 다가가서 반드시 해내고야 말 테다. 모험가 깨닫게 해줘서 고맙다. 응?
깨달음을 얻어서 다행이네.
잘 됐다니 다행이군요.
오메데또, 오메데또. 다행이네, 다행이네. 일본어를 어떻게 하지?
메데타시 메데타시?
아, 메데타시, 메데타시.
아, 오셨군요, 모험가님.
이렇게
오셨군요. 리제트 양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지만 먼저 두 사람의 응원 활동이 어땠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포즈로 주목받는 건 조금 부끄러웠지만 모두의 이목을 끌면서 많이 응원하고 왔어. 모험가님은 어땠어?
다들 하트하니까 알아서 잘 하던데.
그러니까.
그랬군요. 용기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응원해주긴 했지만 하트 모양의 유래에 대한 질문을 받았다고요? 모험가님, 에밀리에 씨, 하트 모양의 유래에 대해 아시나요?
애초에 궁금하지도 않았어.
어,
그 발렌티온가에 관한 그거.
그거. 뭐 할까? 두 번째?
두 번째 거 해볼까?
오케이. 애초에 궁금하지도 않았어.
애초에 궁금하지도 않았어.
하트가 하트지? 그냥 직진이구나!
답은 없어. 너는 정해진 해설을 들어야 돼.
아, 정해진 답만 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마침 좋은 기회니까 가르쳐드리죠. 사실은
오,
리제트 양, 무슨 일이에요? 오르트팡스가 칼라인 카페에서 모르는 여성과 아주 친밀하게 담소를 나누고 있었어.
친밀하게? 오,
설마 바람? 리제트 양, 진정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오르트팡스님이 연인을 배신할 리가 없습니다. 알아. 하지만 물어보기도 무서워서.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샌가 내가 달리고 있더라고.
사랑은 용기의 결실이에요. 리제트 양, 떠올려주세요. 우리들의 선조, 아라벨드 발렌티오 백작님을. 선조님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용기를 내어 좋아하는 사람에게 목숨 걸고 사랑을 고백했다고요. 무인이었던 아라벨님의 상징, 새빨간 하트 형태의 방패에서 유래된 하트 모양이 반드시 리제트 양에게 용기를 줄 거예요. 그래, 알았어. 해볼게. 딱 기다려. 오르트팡스, 돌격이다!
오,
모험가님, 에밀리아 씨, 리제트 양을 의욕 넘치게 만들어 놓고 이런 부탁드리기 죄송한데요.
리제트 양을 따라가 달라는 거지? 나도 그럴 생각이었으니까 걱정 마.
가보자고.
감사합니다. 모쪼록 리제트 양을 옆에서 지켜봐 주세요.
모험가님, 리제트 양을 쫓아가자. 신시가지의 칼라인 카페로 갔을 거야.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 하니?
나를 만나서 재밌겠다. 아, 아스트리드, 아스트리드. 아,
리제트 양을 잘 부탁드려요. 신시가지의 칼라인 카페로 갔을 거예요.
내 모든 걸 주는데 왜 날 울리니?
대박. 우리 지금 점 찍는 거 보는 거야, 지금?
뭘?
아침 드라마 보러 가는 거야?
그럼요.
너무 신난다.
아씨, 밖으로 나갈 뻔했네.
아이고, 밖으로. 어, 그래요. 아침 드라마다. 우휘, 우휘. 어, 대박. 벌써부터, 뭐야, 이거. 사자대배 뭐야, 이거. 오케이, 아멜리에.
어, 모험가님, 기다리고 있었어.
누구? 오르트팡스?
그리고 어떻게 했죠? 오르팡스 내가 했거든.
응.
황혼 부족을, 그치.
내가 했지.
어, 황혼 부족.
어머나, 그쪽은?
오르트팡스.
리제트 형? 여긴 어떻게? <laughs> 자세 봐.
그니까.
다시 봐도 웃겨.
벌써 싸울 준비 500만. 그렇지.
어, 오르, 그, 여, 여.
어떡해, 모험가님. 리제트 양 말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
선조님이 보고 있어!
원조님이 보고 있어.
선조님이 보고 있어! 이게 위로가 되는 거야?
<laughs> 오르트팡스, 파스토와 귀공은 미래를 약속한 상대가 있는 몸이면서 어찌하여 인적이 드문 곳에서 숙녀와 밀담을 나누고 있소?
어.
할 말이 있다면 말해보시오.
리제트 양 너무 긴장해서 귀족 말투가 되어버렸어.
죄송해요. 오해하게 만들었군요. 전 단지 멋진 연인이 있는 오르트팡스님께 제 연애 상담을 하고 있었을 뿐이랍니다.
리제트 양, 날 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달려와 준 줄 알았는데 설마 내 마음이 바뀌었을까 의심하고 있었다니. 그렇게까지 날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었단 말인가? 너무나 사랑스러워.
미친 꼴값.
하지만 당신을 괴롭게 했다니 마음이 아파. 당신을 배신하는 일은 하지 않았으니까 안심해. 그녀의 사적인 이야기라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하려고 했을 뿐이야.
그랬구나. 미안. 발렌티온가의 사람이라는 자가 꼴사나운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네. 두 분처럼 멋진 커플이 너무나 부러워요. 하지만 전 도저히 마음을 고백할 용기가 생기질 않아서요. 주재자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나 역시 사랑의 전도사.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
뭘 하려는 거죠?
뭘 큐.
오. 사랑은 용기의 결실. 두려워 말고 자신의 마음을 확실히 전하면 틀림없이 잘 될 거야. 고마워요, 사랑의 전도사님. 용기 내서 마음을 전해볼게요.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소란을 피워서 미안했어, 너희들. 응? 왜 그래? 오르트팡스?
내 귀여운 약혼자의 하트 포즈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심장에 무리가 왔어.
정말 뒤에서 꼴값을 다 떤다.
그럼 리제트 양, 우리는 돌아가겠지만 두 사람은 데이트하러 갔다고 아스트 양에게 말해둘게.
어, 뭐, 원래 약속은 했었고, 의심한 걸 사과도 해야 하니까 아스트리드에게 말 좀 잘해줘.
잘 먹고 잘 살아. 모험가님, 우리는 미케토 야외 음악당으로 돌아가서 아스트 양에게 보고해요.
이렇게 꼴값 떠는 커플들을 보며
<laughs>
발렌티온.
오르트팡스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데이트해야 할 거 아니야.
아, 심장을 단련해야겠어.
정말 꼴값 커플.
보기 좋구만.
올 때다.
우리 이번에는 끝나고 나오는 걔네들도 같이 말을 걸자.
응. 아, 근데 우리 지금 부캐라서 많이 없을걸?
아니, 아니, 그래도 그 뒤에 걔네들 있었잖아. 데이트하러 나온 걔네들. 그거 못 보고 그냥 영상 끈 게 좀 아쉬워서.
아, 어. 아, 그래? 에밀리에.
당장 아스트 양에게 보고해요.
다행이에요. 평소에 두 사람으로 돌아왔네요. 리제트 양이 용기를 낸 것도 다 모험가님 덕분이에요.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에밀리에 씨도 같이 가줘서 고마워요.
아니, 아니야. 아스트 양이 다시 웃는 걸 보니 나도 기뻐.
상대에게 마음을 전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알아준 것 같으니 이번 발렌티온 데이는 성공이라고 말해도 되겠죠? 그런데 아까 말을 하다 만 것 같은데요. 하트 모양의 유래에 대해서는 이제 아시겠죠? 그래요. 하트 모양은 저와 리제트 양의 선조, 아라벨드 발렌티온 백작님이 애용하시던 새빨간 하트 모양 방패에서 유래되었답니다. 목숨 걸고 순애를 지키신 그 일화를 기리며 그녀의 상징이기도 했던 그 방패 모양이 사랑의 상징, 즉 하트 모양이라 불리게 되었고 점차 세상에 침투하게 된 거예요. 지금은 하트의 유래를 아는 사람이 점차 줄고 있지만 하트 포즈가 널리 퍼져서 역사를 알리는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틀림없이 다들 아라벨님에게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여러분에게 아라벨님의 가호가 있기를. 모험가님도 이 발렌티온 데이를 계속해서 즐겨주세요.
짠.
완벽하다.
<laughs> 귀여워. 야, 아스트리드도 그거 배웠구나.
완료.
완료.
에밀리에.
아스트 양은 언제나 있는 힘껏 노력하니까 나도 그에 부응하고 싶고 도와주고 싶어져. 앞으로도 내 특기 분야로 아스트 양에게 힘이 되어주려고 해. 모험가님도 지켜봐줘.
아스트리드.
무인이기도 한 아라벨님은 제가 무척 존경하는 분이에요. 사랑을 지켜나가고자 몸도 마음도 강하게 만드신 성주님. 어떻게 단련하셨는지 아세요? 일설에 따르면 굉장히 무겁게 만든 하트 방패를 들고 앉았다 일어서기를 아침 저녁으로 100만 번씩 하셨다고. 네? 반쯤 흘려듣는 편이 좋을 거라고요? 그런가요?
뒤에도 가자.
맞아, 맞아.
그래도 있을 애들은 다 있네. 저번에 그 발렌티온을 열심히 해서 그런가?
그치. But.
다리의 각도는 이렇게 로드리고보다 한 수 위지. <laughs>
그래, 별걸 우리가 있긴 한데, 여기? 코코코푸, 파코포코,
사랑호. 꾸액!
파랑호, 삐액!
<laughs>
코코티 삐꼬.
얘를 내가 할까?
아니, 얘를 내가 할게.
모그리들이 폼폼이 하트로 변한 건 아라벨님의 가을일지도 모른다고 쿠뽀.
이것 좀 봐, 쿠뽀.
코포코포.
모그의 하트 뽐뽐이 모두의 사랑으로 한층 더 빛나고 있어, 쿠뽀.
다음은, 여기 애들도 있다.
그래, 여기 먼저 하자.
그래.
어이씨.
됐어?
응.
이번에는 내게도 폐를 끼쳤어. 제 데이트는 뭐 즐거웠어? 덕분에 말이지. 뭘 그렇게 희죽거려? 너도 얼른 축제를 즐기러 가.
아, 미안. 너였구나. 질투하던 리제트 씨가 생각나서 곱씹고 있었거든. 귀여웠어.
연배.
<laughs> 로드리고.
로드리고.
발끝까지 아름답게. 보세요. 버트보다 화려하죠?
이걸로 끝. 링자트는 왜 여기 있어? 아, 초콜릿 만들었다고?
초콜릿.
어이, 자네! 하트 초콜릿이라도 먹지 않겠나? 이쪽 상점에서 살 수 있다네. 하트 초콜릿은 역사가 오래됐어. 수백 년 전 요리사 길드가 발렌티온 가문의 하트 모양 사용 허가를 받아 만들기 시작했지. 그런 유서 깊은 디저트를 이번에 특별히 출장 판매하러 왔다네.
아니, 그래?
후회가 남지 않도록 꼭 맛보게나.
아, 저작권도 있었단 말이야?
링자트가 여기까지 온 거는 몰랐네.
어이씨, 저작권도 있었단 말이야? 이것도요?
이거는 힘들 것 같아.
이건 좀 힘들 거예요.
그럼 여기서 끝내자.
그럼 끝! 끝.
어디서 그거 하자, 그거.
뭐, 아,
마이마이뀨.
기다려봐. 하나, 둘, 셋 하면 해.
응, 그래.
앞에 보고. 저요. 하나, 둘, 셋.
발렌티온 끝.
끝.